안녕하세요. 오늘은 녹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간혹 어머니들이 아이가 녹변을 본다고 지나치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황금변은 무조건 좋고 녹변은 무조건 안 좋은 걸까요? 우선 아기들의 변의 색상에서 이야기를 하자면 아기들의 변 색상은 다양하죠. 일반적으로 아기들의 변에서 황색변, 녹변, 갈색변은 모두 정상적인 색상입니다. 아기가 놀라면 녹변을 본다고 알고 있지만 매우 드문 경우예요. 아가가 먹은 음식이 식도, 위를 넘어 십이지장에 이르면 간에서 분비된 담즙과 섞여서 녹색을 띠고 이것이 소장, 대장을 거치면서 다시 노란색으로 변하게 되는데요. 이때 음식물 종류, 소화기계의 상태, 아이의 정서 상태 등의 이유로 장을 통과하는 시간이 짧아지거나 담즙의 양이 증가하거나 음식물에 녹색의 색소가 많이 섞여 있으면 녹변을 보게 됩니다. 모유를 먹는 아기의 변이 연한 녹색을 띠거나 녹색 점액질이 섞이거나 모유를 먹다가 분유로 바꾸는 경우나 새로운 음식을 먹였을 때, 시금치를 먹었을 때, 놀라거나 소화불량, 어떤 경우는 우유의 성분이 산화되어서 나중에 녹색을 띠기도 합니다. 우유 등의 알레르기가 있어도 장운동의 증가로 녹변을 볼 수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장기간 설사가 지속되기도 하고 구토 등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아기가 잠을 잘 못 자거나 아기의 상태가 이상하면서 변이 갑자기 녹색으로 바뀌면 임의로 약을 먹이기보다는 다른 질병이 동반된 것은 아닌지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녹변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내용이 이상하거나 다른 증상이 동반된다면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감기에 걸려도 초기에 녹변이 나올 수 있으며 장염이 있을 때는 녹변을 보는 횟수가 증가하고 물기가 많으며 경우에 따라서 점액이나 피가 섞여 나오기도 합니다. 열이 나는 경우도 있고 보채며 식욕이 감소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는 치료할 필요가 필요하고요. 다만 무조건적으로 녹변을 본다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는 없지만 아이의 상태를 지켜보고 필요한 경우에는 도움을 줄 필요는 있습니다.